혹시 다들 이렇게 해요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상하게도 그 말에 반박하지 못했던 적 있으세요? 거절할 수는 있었지만 거절하면 더 불리해질 것 같아서 그냥 고개를 끄덕였던 순간 말이에요. 이 이야기는 누군가의 제안이 기회처럼 들렸던 날부터 그 기회가 점점 선택이 아닌 구조가 되어가는 과정을 아주 천천히 따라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한 가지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그날 아침 학교 정문 옆 게시판 앞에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누군가는 가방을 맨 채 서 있었고 누군가는 수업 시간에 늦은 듯 휴대폰을 보면서도 발걸음을 떼지 못하고 있었죠. 저는 그 무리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서서 사람들 사이로 보이는 종이 한 장을 보고 있었어요. 실습비 인상 안내. 글씨는 단정했고 변명은 없었어요. 금액이 적힌 줄에서 사람들의 시선이 가장 오래 머물렀죠. 와, 이건 진짜 심하다. 어디선가 그런 말이 들렸어요. 다른 누군가는 짧게 웃었고 그 웃음은 금방 사라졌어요. 뒤에서 후배가 다가왔어요. 휴대폰을 들고 게시판을 찍으면서 말했죠. 선배, 이번 학기엔 다들 방법 찾더라고요. 무슨 방법? 제가 묻자 후배는 화면을 확대하며 말했어요. 이런 거요. 협찬, 콜라보, 브랜드 계약. 후배의 휴대폰 화면에는 제가 SNS에서 몇 번 본 얼굴들이 있었어요. 비슷한 포즈, 비슷한 장소, 비슷한 각도. 사진 아래에는 짧은 문구들이 붙어 있었죠. 요즘은 안 그러면 버티기 힘들잖아요. 후배는 가볍게 말했어요. 그 말이 가볍게 들려서 저는 대답을 바로 하지 못했어요. 선배는 요즘 뭐해요? 질문은 아무 의도 없어 보였지만 이상하게 한 박자 늦게 들렸어요. 저는 게시판에서 눈을 떼지 않은 채 말했어요. 그냥 학교 다니지. 후배는 잠깐 저를 보다가 웃었어요. 아, 네. 그렇죠. 그 웃음에는 더 묻지 않겠다는 표시가 섞여 있었어요. 후배는 다시 게시판을 찍고 곧 다른 친구에게로 갔어요. 저는 그 자리에 남았어요. 사람들은 하나둘 흩어졌고 게시판 앞은 다시 비어갔죠. 종이 한 장만 남아 있었어요. 휴대폰을 켰어요. SNS 피드를 내리자 아까 후배가 보여준 얼굴들이 다시 나타났어요. 이번엔 댓글까지 보였죠. 대박이다. 이게 바로 자수성가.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스크롤을 멈췄어요. 화면을 끄자 검은 화면에 제 얼굴이 잠깐 비쳤어요. 그 얼굴을 오래 보지 않았어요. 진동이 왔어요. 그런데 화면은 켜지지 않았어요. 제가 일부러 켜지 않았거든요. 게시판 쪽을 다시 봤어요. 아무도 없었고 숫자만 그대로였어요. 편의점 계산대 앞이었어요. 삼각김밥을 하나 집고 컵라면 앞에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 내려놨죠. 점원은 아무 말 없이 바코드를 찍었어요. 영수증 드릴까요? 괜찮아요.
봉투를 받는 순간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이번엔 화면을 켰어요. 안녕하세요. MTM 인플루언서 에이전시입니다. 브랜딩 테스트 프로젝트 관련해 연락드렸습니다. 메시지는 길지 않았어요. 불필요한 말도 없었고 감정도 없었죠. 소정의 계약금이 지급되며 향후 포트폴리오 활용이 가능합니다. 미팅 가능하실까요? 계약금이라는 단어에서 시선이 잠깐 멈췄어요. 편의점 문이 열리며 종소리가 났고 바깥 공기가 들어왔어요. 밖으로 나와 봉투를 접었다 폈다 했어요. 메시지를 다시 읽었죠. 답장을 바로 쓰지 않았어요. 감사합니다를 썼다가 지웠고 관심 있습니다를 썼다가 지웠어요. 결국 짧게 보냈어요. 언제 가능하신가요? 전송 버튼을 누르자마자 읽음 표시가 떴어요. 그 표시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잠시 뒤 답장이 왔어요. 오늘이나 내일도 괜찮습니다. 강남 쪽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이라는 단어가 유난히 가까워 보였어요. 저는 잠깐 멈췄다가 답했어요. 내일 오후로 부탁드려요. 네, 주소 보내드릴게요. 지도 링크가 도착했어요. 저는 그 화면을 캡처하지 않고 그대로 닫았어요. 신호등이 바뀌었고 사람들이 건넜어요. 저도 따라 걸었어요. 미팅 장소는 생각보다 조용했어요. 건물 1층 로비에는 작은 화분 몇 개와 안내 데스크가 있었고 직원은 제 이름을 듣자마자 고개를 끄덕였죠. 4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안 거울에 제가 비쳤어요. 머리카락을 정리했다가 괜히 손을 내렸어요. 문이 열리자 복도 끝에 작은 스튜디오 문이 보였어요. 문을 열었을 때 매니저가 먼저 일어났어요. 수아님 맞으시죠? 네. 명함을 받았어요. 매니저의 손은 적당한 거리에서 멈췄고 악수는 없었어요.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테스트 프로젝트예요. 의자에 앉자 테이블 위에 종이가 놓였어요. 요즘은 다들 이렇게 시작해요. 브랜딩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종이에는 몇 가지 항목이 적혀 있었어요. 이미지 연출, 역할 설정, 콘텐츠 가이드. 이건 정확히 뭐예요? 제가 묻자 매니저는 미리 준비된 듯 대답했어요. 캐릭터요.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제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요? 매니저는 웃었어요. 아니요, 과장된 버전이죠. 다들 해요. 그 말이 여러 번 반복됐어요. 다들. 이건 꼭 해야 하나요? 제가 다시 묻자 매니저는 종이를 넘기며 말했어요. 선택이에요. 다만 이 부분 빼면 계약금은 줄어요. 말투는 부드러웠지만 종이를 잡은 손은 단단했어요. 저는 펜을 잡았어요. 펜 끝이 종이에 닿지 않은 채로 멈췄어요. 생각해 볼 시간은. 물론이죠. 매니저는 그렇게 말했지만 종이는 다시 제 쪽으로 밀려왔어요. 매니저는 숫자를 가리켰어요. 크지도 작지도 않은 숫자였지만 제 기준에서는 분명한 의미가 있었죠.
이 정도면 테스트로는 충분하죠. 저는 그 숫자에서 눈을 떼지 않았어요. 다들 이 정도는 감수해요. 그 말이 다시 나왔어요. 이번엔 조금 더 낮은 톤으로요. 질문을 하면 이 자리가 길어질 것 같았어요. 질문을 하지 않으면 이 자리는 바로 끝날 것 같았죠. 저는 펜을 눌렀어요. 이름을 쓰는 동안 손목이 약간 떨렸어요. 잉크가 살짝 번졌지만 아무도 그걸 말하지 않았어요. 잘 부탁드립니다. 매니저가 종이를 접으며 말했어요. 다음 주에 첫 일정 잡을게요. 자세한 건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며 벽에 기대 있었어요. 버튼을 누르는 손이 한 박자 늦었어요. 문이 닫히기 직전 스튜디오 안의 소리가 끊겼어요. 첫 촬영 날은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메일에 적힌 일정은 단정했고 준비물은 짧게 정리돼 있었죠. 편한 복장, 기본 메이크업. 그 말이 이상하게 모순처럼 느껴졌어요. 스튜디오에 들어서자 조명이 이미 켜져 있었어요. 벽은 하얗고 바닥은 매끄러웠죠. 스태프들은 서로 이름을 부르며 움직였고 저를 보는 시선은 잠깐씩만 머물렀어요. 수아님, 여기 앉아주세요. 의자에 앉자마자 메이크업 스태프가 다가왔어요. 말은 많지 않았고 손놀림은 빠르고 익숙했죠. 눈썹은 조금만 정리할게요. 입술색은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거울을 보지 않았어요. 대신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 몇 올을 보고 있었죠. 촬영이 시작됐어요. 카메라 앞에서 포즈를 바꾸라는 지시가 이어졌고 조금만 더 밝게요. 시선은 여기. 좋아요. 지금 괜찮아요. 괜찮다는 말이 여러 번 반복됐어요. 그 말이 저를 안심시키는 건지 진행을 빠르게 하기 위한 건지 알 수 없었죠. 촬영이 끝나자 박수가 한 번 나왔어요. 짧았고 형식적인 박수였어요. 수고하셨어요. 매니저가 물병을 내밀었어요. 저는 그걸 받아들고 한 모금 마셨죠. 이따가 행사도 잠깐 있어요. 행사요? 네, 브랜드 관계자들 인사 정도만요. 오래 안 걸려요. 행사는 네트워킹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어요. 장소는 호텔 라운지처럼 보였지만 이름표에는 다른 말이 적혀 있었죠. 사람들은 잔을 들고 웃었고 명함을 주고받았어요. 여기 수아님. 매니저는 저를 소개했고 저는 고개를 숙였어요. 아, 사진으로만 봤어요. 이미지 좋네요. 앞으로 기대할게요. 말들은 가볍게 지나갔지만 시선은 조금씩 오래 머물렀어요. 어떤 사람은 제 손목을, 어떤 사람은 신발을 봤죠. 집에 돌아왔을 때는 밤이었어요. 현관 불을 켜고 신발을 벗는 순간 휴대폰이 울렸어요. 통장 알림. 숫자가 화면에 떠 있었어요. 저는 그걸 오래 보지 않았어요. 알림을 길게 눌러 지웠죠. 의자에 앉아 손만 내려다봤어요. 손에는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그 이후로 생활이 조금씩 바뀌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휴대폰을 확인했고 수업이 끝나면 사진을 찍을 장소를 떠올렸죠. 온라인 쇼핑몰에서 장비를 샀어요. 삼각대, 조명, 배경천. 결제 버튼을 누를 때는 망설이지 않았어요. 며칠 뒤 오프라인 매장에 들렀어요. 옷을 고르다 계산대로 가자 직원이 제 쇼핑백을 힐끔 보더니 말했어요. 혹시 협찬이세요? 아니요. 프로젝트요. 직원의 눈이 잠깐 커졌다가 다시 웃음으로 돌아왔어요. 아, 그러세요. 이쪽이 더 잘 어울리세요. 말투가 달라졌어요. 조금 더 친절했고 설명이 길어졌죠. 거울 앞에 섰을 때 옷은 잘 어울렸어요. 적어도 그렇게 보였죠. 밖으로 나와 벽 앞에 섰어요. 사진을 찍었고 각도를 바꿨고 다시 찍었어요. 휴대폰 화면 속 저는 잘 정돈돼 있었어요. 현실의 저는 그 화면을 들여다보고 있었고요. 게시 버튼을 눌렀어요. 몇 분 지나지 않아 숫자가 올라갔어요. 좋아요, 댓글, DM. 너무 예뻐요. 이 브랜드 어디예요? 요즘 제일 잘 나가네요. 그 문장들을 하나씩 읽었어요. 읽고 나서 다시 화면을 새로 고쳤죠. 조별과제 단톡방 알림이 울렸어요. 처음엔 평소처럼 과제 얘기였죠. 이번 주 자료조사 어떻게 할까? 수아야, 너는 디자인 쪽 정리 가능해? 저는 조금만 기다려줘라고 답했어요. 그 다음 알림이 왔어요. 근데 요즘 뭐해? 인스타에서 많이 보이던데. 잠깐 멈췄어요. 답장을 쓰려다 멈추고 지웠어요. 에이전시랑 계약했다는 얘기 있던데. 그 문장이 올라왔을 때 단톡방이 잠깐 조용해졌어요. 누군가는 타자를 치다 멈춘 것처럼 보였죠. 근데 그게 수업에 영향 있는 거야? 제가 키보드를 눌렀다가 손을 뗐어요. 개인 일이라고 쓰다가 지웠고 불법 아님이라고 쓰다가도 지웠어요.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1급 6. 숫자가 올라갔어요. 휴대폰을 뒤집어 책상 위에 놓았어요. 화면은 검게 닫혔지만 알림 소리는 계속 들렸죠. 현장 실습 배정하는 날이었어요. 회의실은 크지 않았고 창문은 반쯤 가려져 있었죠. 교수님은 서류를 넘기며 제 이름을 찾았어요. 수아 학생. 네. 개인 활동이 있죠? 말투는 담담했어요. 하지만 질문은 가볍지 않았죠. 학교 이미지에 영향은 없나요? 순간 몇 개의 시선이 동시에 저를 향했어요. 누군가는 고개를 들었고 누군가는 펜을 멈췄죠. 사적인 계약이에요. 제가 말하자 교수님은 펜을 내려놓았어요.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 말이 회의실에 남았어요. 아무도 바로 이어서 말하지 않았죠. 규정에 어긋난 부분이 있으면 문서로 주세요. 제 목소리는 생각보다 또렷했어요. 교수님은 잠깐 저를 보다가 서류를 다시 넘겼어요. 회의는 그렇게 끝났어요.
아무 결론도 나지 않은 채로요. 회의실을 나와 복도를 걸을 때 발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그 소리가 혼자 울리는 것 같았죠. 회의가 끝난 날 밤이었어요. 집에 돌아와 가방을 내려놓고 불도 켜지 않은 채 소파에 앉았죠. 휴대폰 화면만 희미하게 방 안을 밝히고 있었어요. 메시지가 하나 도착했어요. 이거 혹시 너야? 친한 친구였어요. 평소엔 말을 돌려서 하는 타입이 아닌데 그날은 유난히 조심스러웠죠. 그 아래에 링크 하나가 붙어 있었어요. 저는 바로 누르지 않았어요. 잠깐 망설이다가 화면을 아래로 내려 다시 올렸어요. 그래도 링크는 사라지지 않았죠. 결국 눌렀어요. 짧은 영상이 재생됐어요. 몇 초짜리였고 화질은 좋지 않았어요. 제 얼굴이 나왔다가 다른 장면으로 넘어가고 다시 제 얼굴이 나왔죠. 자막이 붙어 있었어요. 제가 한 말이 아닌 문장들이 제 입에서 나온 것처럼 이어졌어요. 이게 뭐야? 혼잣말이었지만 방 안에서는 또렷하게 들렸어요. 영상을 멈췄다가 다시 재생했어요. 자막을 다시 확인했죠. 문장 끝에는 자극적인 단어가 붙어 있었어요. 스폰. 그 단어가 화면 한가운데에 걸려 있었죠. 영상 아래 숫자를 봤어요. 조회수, 댓글수, 공유수. 숫자는 빠르게 늘지 않았어요. 그래서 더 신경 쓰였어요. 천천히 계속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댓글을 하나 눌렀어요. 이런 애들 요즘 많다. 역시 그냥 된 게 아니었네. 학교에서 가만 안 있겠지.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은 채 화면만 내려다봤어요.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지 않았는데도 부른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에이전시 매니저였어요. 수아 씨, 지금 그 영상 보셨어요? 매니저의 목소리는 낮았고 빠르지 않았어요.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는 톤이었죠. 네. 지금 대응하시면 더 커져요. 그럼요. 일단 조용히 가는 게 좋아요. 이런 건 타이밍이에요. 매니저는 이런 건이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썼어요. 마치 자주 겪는 일이라는 것처럼요. 우리가 관리해드릴게요. 댓글 정리하고 노출 줄이고. 대신요? 제가 묻자 잠깐 침묵이 흘렀어요. 그 침묵은 길지 않았어요. 관계는 유지하셔야죠. 지금 빠지면 더 오해 살 수 있어요. 그게 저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매니저는 웃는 듯한 숨을 내쉬었어요. 지금은요. 그 말이 귀에 오래 남았어요. 다음 일정은 예정대로 가는 게 좋아요. 이미지 회복은 계속 노출하는 게 제일 빨라요. 저는 메모장 앱을 열었어요. 계약이라고 썼다가 지웠고 해지라고 썼다가도 지웠어요. 조금 생각해 볼게요. 너무 오래는 안 돼요. 통화를 끊자 화면이 조용해졌어요. 그런데 조용하지 않았어요. 알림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영상 링크. 새 메시지. 모르는 번호의 부재중 전화. 휴대폰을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어요. 그 위로 화면 불빛이 천장에 반사됐어요. 그날 밤 저는 메시지 창을 열어둔 채로 오래 앉아 있었어요. 에이전시 매니저와의 대화, 조별과제 단톡방, 영상 링크를 보낸 친구. 화면 안에는 사람이 많았어요. 그런데 방 안에는 저 혼자였죠. 매니저에게서 다시 메시지가 왔어요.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결정하셔야 해요. 저는 그 문장을 한 번 더 읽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받았던 메시지들을 위로 올려봤어요. 다들 이렇게 해요. 지금 빠지면 더 힘들어요. 우리가 도와줄게요. 그 문장들이 이상하게 비슷해 보였어요. 말하는 사람은 달랐는데 방향은 같았죠. 그때 문득 아주 단순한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선택을 하면 다음에도 똑같은 선택을 하게 되겠다는 생각이요. 그 생각이 들자 더 이상 화면을 내려볼 수 없었어요. 연락처 목록을 열었어요. 에이전시 번호를 찾았죠. 손가락이 잠깐 멈췄어요. 지금 끊으면 끝이야. 누가 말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화면에 그렇게 적혀 있는 것처럼 느껴졌죠. 차단 버튼을 눌렀어요. 화면이 한번 깜빡였어요. 다음 번호도 눌렀어요. 그 다음도요. 단톡방을 열었어요. 나가기 대신 사람 이름 옆에 차단 버튼을 눌렀어요. 하나씩 천천히. 마지막으로 화면을 내려놓았을 때 진동이 멈춰 있었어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어요. 그 정적이 그날 처음으로 제 편처럼 느껴졌어요. 다음날 아침 메일이 하나 와 있었어요. 현장 실습 배정 보류 안내. 이유는 짧았고 문장은 공손했어요. 저는 메일을 끝까지 읽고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더 읽었어요. 그 다음 SNS를 열었어요. 알림은 전날보다 훨씬 적었죠. 설정으로 들어갔어요. 계정 공개 범위. 비공개. 확인. 화면이 잠깐 검게 변했다가 돌아왔어요. 피드가 조용해졌어요. 휴대폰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의자에 등을 붙였어요. 방 안에는 낮은 소리만 남아 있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그날 눌렀던 차단 버튼은 사람을 끊는 선택이 아니라 나를 같은 자리로 되돌려 놓던 흐름을 끄는 선택이었다는 걸요. 그리고 그 선택 이후로 진동은 없었지만 적어도 제 손은 더 이상 떨리지 않았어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어떤 선택은 무언가를 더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잃지 않기 위해 존재한다는 걸요. 이 사연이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들어주세요. 다음 사연에서도 우리가 쉽게 말하지 못했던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